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오늘 새벽에는 시장에 좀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가시상추를 채취하기 위해서 충청도 쪽으로 내려왔어요. 벌써 이제 해가 떴네요. 먼저 채취하기에 앞서서 <laughs> 지금 민들레가 무지 많이 보이네요. 자, 하늘에 계신 조물주님께 민들레 피리로 신고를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민들레 피리는 자, 맨 끝에서 한 3, 4cm 정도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부는 부위는 이 윗부분이에요. 그래서 밑에는 이제 짧게 자를수록에 경쾌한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길게 자를수록에 중저음의 소리가 나죠. 자, 요 윗부분을 이렇게 이빨로 살짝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불어주시면 돼요. 자, 아주 경쾌한데요. 오늘 하루가 즐거운 나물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시상추가 보이죠? 자, 칼로 요 밑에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너무 밑에를 자르시면 요 밑에 이제 묵은 줄기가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보세요. 이 생명력이 얼마나 강합니까? 이 흰색의 유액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가시상추. 자, 늘 말씀드리지만, 자, 잎 뒷면을 보시면 이 주맥에 이렇게 가시가 나 있습니다. 되게 경화돼 보이지만 아직은 많이 부드러워요. 그래서 나물로 이용하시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자, 계속 이동하면서 채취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죠? 자, 아마 유튜브에서 요 가시상추를 제일 먼저 제가 이용법을 알려드렸었죠. 네, 그래서 전국적으로 아주 많은 분들께서 열광을 하시는 그런 나물입니다. 자, 너무너무 부드럽고 고소하고 쌉싸름한 맛이 살짝 도는 아주 아주 좋은 나물이죠. 이거 삼겹살에 싸 드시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살짝 겉절이를 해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장아찌 담으셔도 좋고요. <clears throat> 자, 이런 잎들까지 전부 다 채취를 해주시고, 요게 조금 더 자라면 요 잎과 잎 사이에서 포기들이 또 계속 발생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한 포기에서 아주 많은 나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포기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나와요. 벌써 여기도 여러 포기죠. 한 포기에서. 가급적이면 시간이 있으시면은 요런 묵은 잎들 잘라주시고요. 달팽이도 있네요. 달팽이도 먹고 살아야 되겠죠. 자, 이쪽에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채취를 해주시고, 여기 죽지 않고 또 올라옵니다. 제가 매년 채취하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대가 좀 더 올라오면 그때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잘라주셔도 돼요. 자, 이런 건 좀 너무 지저분하죠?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요. 이렇게 묵은 잎을 제거를 안 하면 와이프한테 혼나요. 아마 이건 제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부터는 이제 고사리를 계속 이제 삶아서 계속 이제 소포장을 다 해놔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물을 하는 저한테는 이제 농부들에게 가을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바쁩니다. 이제 정신이 없죠. 나물도 해야 되고 시장도 봐야 되고, 모든 나물을 제가 채취해서 사용이 불가해요. 그래서 시장에서도 이렇게 구입할 거는 또 구입을 하고 채취할 건 채취하고. 자, 좀 큰 것들만, 이쪽에 작은 것들 많이 보이는데 이런 것들은 좀 키우고 또 이제 씨들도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큰 것들 위주로 이렇게 채취를 하겠습니다. 자, 가시상추. 자, 말 그대로예요. 예, 가시가 잎 뒷면에 주맥에 나 있고요. 그리고 맛은 상추 맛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일반 상추보다 너무너무 부드럽죠. 부드럽고 고소하고 야생에 나는 거라 그래요. 늘 말씀드리지만 자연에 나는 것들과 재배하는 것들과는 맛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뭐 가시상추 같은 경우는 뭐 이걸 뭐 심어 가꾸시는 분이, 재배하시는 분이 안 계시기 때문에 다 이제 자연 상태를 이용을 하시고요. 자, 이런 것들 너무너무 굵고 실하네요.
자, 이거 뭐 한 포기만 해도 아이고, 흰 유액 나오는 거 보세요. 얼마나 깨끗합니까? 그래서 오늘은 요 삼잎국화가 <laughs> 아니죠. 요 가시상추를 좀 채취해서 오늘은 겉절이도 좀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이제 숙채도 좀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이제 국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국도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여러 가지 요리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주방 사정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바쁜 시기라서. 자, 요 앞에 또 많이 있네요. 좀 작아요. 그렇죠? 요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자, 잎이 넓고 아주 연해 보이네요. 자, 이 정도 채취를 하고요. 자, 이건 살려주고요. 이제 가시상추가 이제 없는 지역이 많다고 하시는데 웬만한 데는 다 있어요. 좀 많이 발품을 파시고 많이 돌아다녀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만의 구강자리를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채취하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여기는 민가가 주변에 없습니다. 다 수키로 떨어져 있는 그런 곳이에요. 와우, 와, 어마어마하죠? 자, 그 옆에는 뭐죠? 유럽 점나도나물이죠. 이제 흰색 꽃이 피기 직전입니다. 자, 이 점나도나물도 아주 맛있다고 호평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요 나물은 이제 겨울에서 이른 봄철에 이용을 합니다. 겨울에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는데 아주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는 그 연한 개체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점나도나물 이렇게 검색을 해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이렇게 여러 포기들이 아니죠. 이걸 이제 한 번에 두 번에 손 안 가게 한 번에 제대로 다듬으면 좋은데 지금 제가 한 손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나중에 따로 따로 제가 손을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한 폭이에요. 이렇게 묵은 것만 떼내고 이대로 쌈을 싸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겠죠?
자, 이렇게 이제 그 자리에 이렇게 뒤집어서 놓고 나중에 한 번에 이제 자루에 담아야죠. 자, 그 옆에 보시면 여러분, 자, 요 잎들만 보시면 뭔지 잘 몰라요. 그렇죠? 하지만 자생하는 지역이 이제 논과 밭둑 요런 데 많이 나고, 자, 잎을 보시면, 꽃을 보시면 요런 형태로 나 있죠. 이게 바로 주름잎입니다. 주름잎. 그리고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그 긴 병꽃풀 있죠. 이제 몸에 이제 결석이 잘 생기시는 분들한테 좋은 그 긴 병꽃풀도 요 주름잎처럼 꽃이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제 긴 병꽃풀 같은 경우에 말렸다가 차로 끓여 드시면 아주 좋아요. 어제 그래서 그걸 알려드렸더니 이제 결석이 잘 생기시는 분께서 이걸 한번 이용해 보시겠다고 하는데, 이렇게 댓글들 그 결과를 댓글로 좀 이렇게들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겠죠. 자, 이쪽엔 개체가 이제 큰 애들이 좀 나오네. 아이고, 근데 이런 거는 손이 너무너무 많이 갈 것 같아요. 이 나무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게 전부 다 다듬을 시간이 안 되면 오히려 이게 일이 또 될 수가 있어요. 잘못해가면 혼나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고사리랑 이제 씨름을 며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것도 이제 너무 밑에를 하면 지저분하겠죠? 살짝 위에를. 벌써 포기가 상당히 많이 불었어요. 몇 포기입니까? 이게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10개 정도 되네요. 이렇게 포기가 많이 불어요. 자, 이것도 포기가 여러 개. 여러 개. 어휴, 냄새가 아주 고소한 그 잣 냄새라고 할까요? 그런 냄새가 올라와요. 자, 이런 잎들도 최대한 다 챙겨 주십시오.
아이고, 좀 포기가 많긴 한데 이런 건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채취가 편한 것들 위주로 이런 게 좋죠. 이런 게 한 번에 이렇게 손이 안 가게, 이런 것들만 있으면 좋은데 이제 좀 자라면은 이제 포기가 계속 불어나 가지고 나무라기가 좀 나쁘네. 이게 오히려 여기서 이제 대가 좀 올라오면 그때는 손으로 그냥 뚝뚝 꺾으면 되거든요. 그때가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일일이 손을 다 대야 되는 거예요. 이제 바쁘신 분들은 그냥 다 꺾어 가지고 집에 가셔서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다듬으시면 되겠죠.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서는 혼이 나요. 자, 요거 잎들도 전부 다 이런 것들도 챙겨주세요. 자, 이런 것들은 좀 패스를 하고, 크긴 하지만, 자, 요거 포기가 좋네요. 자, 보세요. 자, 와, 이 생명력 보이십니까? 약효도 엄청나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옆에 있는 포기가 부른 건데 이것도 좋네. 이런 것들도 챙겨주시고, 와, 이것도 좋죠. 자, 집에 가서 손을 한번 다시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르게 되면 요 대와 요 잎 사이에서 또 올라옵니다. 어제도 한 분께서 삼잎국화인가요? 다 꺾으면 죽는다고 이렇게 <laughs> 얘기들 하시는데 제가 그동안 누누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결과들을 또 다 보여드리고요. 이상이 없음을, 그리고 제가 매년 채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잖아요. 비비추였죠. 근데 그 생태를 모르시고 그냥 막연하게 동물은 보호해야 된다, 그리고 식물은 꺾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적절하게 우리가 이용을 해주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슬기로운 산야초 생활을 제가 강조를 드리잖아요. 슬기롭게 하면서 식물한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들, 그런 이제 씨앗들이나 이런 것들 주위에 잘 퍼뜨려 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각 나물들마다 채취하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마디를 한두 마디 남겨 주신다든가, 전혀 지장이 없어요. 지금 제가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그 혼잎 있죠. 그 공원에 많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거를 매년 관리하는 분들이 수형을 다 다듬어요. 나무를 자르잖아요. 오히려 그럴수록에 더 그 많은 그 가지들을 내고 더 잘 자랍니다. <laughs> 무조건 꺾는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도 이제 이렇게 댓글을 남겨드리기를, 그분은 저에 대한 이해가 없으셨던 거예요. 그냥 막연히 식물과 동물들에 대한 그런 이제 보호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만 이제 막연히 있으실 뿐, 이런 올바른 슬기로운 산야초 생활할 수 있는 방법이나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그동안 채취를 해왔고, 같이 이렇게 공생할 수 있는지를 그분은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자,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죠? 자, 이쪽에 이제 배암차즈기가 다 이제 이렇게 대를 올리고 있네요. 이것도 이제 하나만 채취를 해볼까요?
자, 너무너무 풍성하죠? <laughs> 자, 이것도 이제 나물로 약초로 이용을 하는데, 나물보다는 이제 약초로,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이게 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저도 이거 입에 안 맞더라고요. <laughs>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돼요. 이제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말렸다가 이제 차로 이용을 하시면 좋다고 그렇게 이제 댓글들 다셨더라고요. 그리고 한메이들님도 지난주에 배암 차지기를 많이 채취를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기관지가 안 좋아서 이제 차로 드시면 뭐 특유의 그 화장품 냄새 있죠? 그게 거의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나물들과 섞어서 이렇게 간을 하게 되면 또 그 향이 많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자, 폐나 기관지, 기침, 가래, 그리고 해소, 천식 이런 데 아주 좋은 식물이 바로 배암차즈기죠. 자, 이거로 그 수억대 매출을 올리시는 농가들이 계십니다. 이것도 이제 흔하지만은 약성이 아주 좋아요. 아주 영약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도 좀 이렇게 재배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시상추가 이 봄에, 이른 봄에 봤을 때보다 개체수가 많아졌는데, 아주 여리여리했던 것들이 요즘에 이제 계속 비가 오고 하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뒤집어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한 번에 담으실 때 찾으실 수가 있어요. 뒤집어 놓으십시오. 자, 와, 너무너무 좋죠. 자, 또 이거 배암 차지기가 많네요. 하여튼 나물은 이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된다는 게, 많이 돌아다녀 보시고 그 위치들을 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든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매년 자기만의 구강자를 가지고 남들보다 일찍 이제 늘 상태를 확인하셔야죠. 매년 언제쯤 올라오는지, 그리고 채취를 했을 때 이제 어떤 이제 모습들을 보이는지, 이후에 싹들이 잘 올라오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다 자기 구강자리는 스스로 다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무조건 그냥 채취하시는 데만 공을 들이시면 안 됩니다.
매년 이제 자기가 채취할 곳은 스스로 지켜서 매년 매년 이렇게 채취를 하실 수 있도록 그런 노력들, 기본적인 노력들 해 주셔야 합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요 영상은 요 영상대로 올려드리고, 일단 요거로 겉절이하고 무침을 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맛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삼겹살을 좀 먹어볼까요? 아, 뭐 제 소관이 아니니까 <laughs> 와이프하고 <laughs> 상의를 해보고 뭐 해줘야 먹는 거죠. <laughs> 자, 오늘 또 고사리 때문에 바쁜 날이라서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와, 너무너무 좋죠. 자, 포기가 이렇게 불어요. 이제 우리 찐팬님 중에 김태숙님, 자, 대구의 김태숙님께서도 이 가시상추 군락지를 알고 계신데 작년에 비가 많이 와서 거의 다 사라지고 없다고 하시네요. 그만큼 생명력이 강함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자연의 힘은 막강한 겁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연이 내주는 만큼만 우리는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농사 지시는 분들 보면 이런 자연재해에 대해서 물론 낙담을 많이 하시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들 이해하시고, 어쩔 수 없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분들은 이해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시고요. 작년에 들깨, 참깨, 고추 뭐 이런 것들 작물들이 작황이 다 안 좋았어요. 제가 그 개밥을 갖다 드리는 그 집의 형님도 참깨를 한 수백 평을 하셨어요. 수백 평 하셔가지고 소출이 얼마 나왔냐면 딱 1kg 나왔대요. 1kg. 수백 평을 농사를 지려고 이제 기계를 쓰죠. 기계도 쓰고 사람도 쓰고, 예, 본인 이제 또 노동력도 드리고 해서 어렵게 어렵게 농사를 졌는데 <laughs> 딱 1kg 하셨대요. 저도 작년에 이제 참깨를 아버지하고 이제 같이 이제 수확을 하는데 대가 비가 많이 와서 대가 다 이렇게 이렇게 흐물흐물 다 녹아갔어요. 그래서 이제 <laughs> 그 대 하나하나를 그 전정가위 있죠. 전정가위하고 이제 이런 거로 가위로 잘라 가지고 살짝 이렇게 갖다가 놓고 놓고 해서 수확을 했는데 뭐 수확이 아주 형편없었죠. 근데 이제 이 온난화 때문에 비는 앞으로 계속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생 분포도 많이 이제 다른 식물들로 대체가 되거나 많은 이동이 있을 겁니다. 날씨는 더워지고 비는 많이 오고 이제 아열대 기후화 되는 거죠. 이런 건 깨끗하고 너무 좋네. 손도 안 가고. 자, 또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자, 그래서 이제 들나물 뿐만 아니고 산나물 뭐 이런 것들 본인의 구강자리를 잘 만드시고 관리하셔서 슬기로운 산야초 생활 하시는데 큰 도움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작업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laughs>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날씨가 무척 좋죠. 오늘 뭐 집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즘 이제 댓글 보면 나물 다니시는 분들 아주 많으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특히 이제 산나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산이나 허락받은 산이 아니면 절대 채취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범법 행위예요. 그래서 반드시 형사처벌을 그런 분들은 받아야 돼요. 우리 별빛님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안 계시기를, 안 계셨으면 아마 안 계실 겁니다. 그렇게 저는 믿겠습니다. 주위에 알아보시면 뭐 산이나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꼭 찾아서 이용을 해보시고, 시골에 그 동네 분들하고 또 이제 같이 이렇게 채취를 하시면 또 괜찮아요. 그런 것들 염두에 두시고, 우리 별빛님들 슬기로운 산야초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슬기로운 나물 생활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나물 채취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톡방 있으신 분들 공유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